왜 완벌해야 한 5분 정도?
아니요.
아니, 2분, 1분 삼겹살 같은 거는 1분.
예, 1분 노출형 잡으면 되겠네. 한 20개 정도면.
만분도 그렇게 빨라져요?
그렇게 빨라요?
1분 노출. 예, 2분 정도 잡으면 돼요. 두께가 두꺼우면은 칼질 내면 더 빨리 익고. 이건 내도 되고 안 내도 되고.
여기다 쓰면.
예, 밑에 다 까도 지금은 임시로.
자, 어떻게 있나 지금 이런 식으로 보면 고기가 깨끗해요.
엄청 빠르잖아요.
이게 불이 세면은 이게 한 30초 정도면 한 80, 70%, 80%. 1분
심심하니까 반찬 집어먹고 있는 건데.
봐봐, 이거 쓸어보자고.
예.
자,
저기 조그만 저기 있는데.
여기도 나가보세요. 예. 쉽게 열어보세요.
좀 더.
그리고, 예.
자,
이쪽 잘라보세요. 가운데.
여기 진짜. 여기.
아, 끝내준다. 이야, 노릇노릇.
가운데
예, 가운데만 잘라보세요, 가운데. 예, 상태를 보면서 한 번 더 굴려, 예, 상태를 보면서 처음에 이제 연습하니까 연습이라 보고 하시면 돼요.
거의 다.
예, 상태를 보면서 끝내주네.
맛있어 보이긴 하다.
예, 색깔이 안 타고 좋잖아요. 딱 정말 입맛 땡기네, 입맛 땡겨.
여기서 뭐, 한 1분이나 30초 정도.